우리나라에 나폴레옹이란 이름을 가진 상표나 가게가 꽤 많더군요. 나폴레옹 제과점도 있어요. 나폴레옹 프랑스 식당도 있고 나폴레옹 카페도 있습니다. 그만큼 이 이름이 유명하다는 증거죠. 여러분 중에 아마 나폴레옹이라는 이름을 모르는 분이 없을 겁니다. 그 정도로 유명한 사람이지요. 나폴레옹 보나파르트는 1769년 프랑스 변두리 아주 작은 섬 코르시카에서 태어났습니다. 이 프랑스에서 가장 말단으로 치는 군사학교에 입학을 했는데 코르시카 섬 촌뜨기라는 조롱을 받으면서도 프랑스 대혁명기에 그 굉장한 격변과 혼란을 겪을 때 탁월한 군사적인 재능을 발휘해서 장군까지 올랐고, 그리고 결국 스스로 1804년 프랑스 제국의 초대 황제까지 오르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그 인생을 보면 저 밑바닥에서부터 저 꼭대기까지 거침없이 올라간 인생 아닙니까? 우리가 이럴 때 조심해야 돼요. 그럴 때 겁나는 게 없어요. 그래서 늘 나폴레옹은 굉장한 자신감에 차 있는, 어쩌면 좀 거만한 사람이 되고 만 거죠. 나폴레옹 어록 중에 우리가 너무나 잘 아는 말이 있습니다. 내 사전에 불가능은 없다. 불가능이 없을까요? 여러분 어떻게 생각하세요? 불가능이 없나요? 난 뭐든지 할 수 있다. 얼마나 자신만만합니까? 그가 황제 자리에 올라서 한창 승승장구하고 세력을 넓혀갈 때 신하들이 나폴레옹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나름 좋은 말을 한 거죠. 폐하, 하나님께서 우리 편에 계십니다. 하나님이 우리 편에 계시니까 우리가 늘 승리합니다. 뭐 이런 뜻이었겠죠. 그런데 이 말을 듣고 나폴레옹이 뭐라고 대답했을까요? 이렇게 전해집니다. 하나님이 우리 편이 아니라 이기는 쪽이 하나님 편이다. 내가 이렇게 맨날 이기니까 하나님이 내 편 아니냐? 이렇게 답을 한 거죠. 하나님이 내 편 들어주셔서 이기는 게 아니라 내가 늘 이기니까 하나님이 내 편이 되신 거다. 참 교만한 말 아닙니까? 그 후에 나폴레옹은 의기양양하게 떠난 러시아 원정에서 참패당하고 또 마지막 전투인 워털루 전투에서까지 패해서 결국 외딴섬인 세인트 헬레나로 유배되어 쓸쓸한 죽음을 맞이하게 됩니다. 나폴레옹이 승승장구하고 아무것도 두려울 게 없던 그때에 그는 내 인생에, 내 사전에는 불가능은 없어. 뭐든지 할 수 있어. 내가 항상 이기기 때문에 하나님은 내 편이야. 이렇게까지 말을 했지만 역사는 말해줍니다. 이 나폴레옹이라는 인물을 통해서 하나님은 교만한 자를 물리치시고 겸손한 자에게 은혜를 베푸신다는 진리를 증언한 셈입니다. 성경은 우리에게 말씀합니다. 겸손해라. 겸손해라. 반대로 교만을 가장 큰 죄로 여기고 절대 교만하지 말고 겸손할 것을 우리에게 끊임없이 요구하고 계십니다. 그 말씀이 너무나 많지만, 거기에 관한 말씀이 굉장히 많지만 구약과 신약에서 한 구절씩만 뽑아본다면 먼저 구약성경 잠언 18장 12절 말씀 읽읍시다. 사람의 마음의 교만은 멸망의 선봉이요 겸손은 존귀의 길잡이니라. 지혜의 책 잠언이 말씀합니다. 교만이 우리 인생을 멸망시키는 선봉 역할을 한다. 우리를 멸망으로 끌고 간다. 겸손은 우리 인생을 존귀하게 만들어주는 길잡이 역할을 한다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제 신약성경 야고보서 4장 6절 말씀 차례입니다. 읽읍시다. 그러나 더욱 큰 은혜를 주시나니 그러므로 일러스되 하나님이 교만한 자를 물리치시고 겸손한 자에게 은혜를 주신다 하였느니라. 하나님은 교만한 자를 물리치신다. 겸손한 자에게는 은혜를 주신다. 그래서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잠언 18장 2절 12절 말씀과 연결해서 생각해 봅니다. 하나님은 교만한 자를 물리치시고 멀리 하시기 때문에 그 인생은 반드시 멸망으로 갈 수밖에 없다. 하나님은 겸손한 자를 가까이 하시고 그를 존귀 여기시고 은혜를 베푸시고 들어쓰시기 때문에 그 인생은 반드시 존귀해질 수밖에 없다라는 것입니다. 이 말씀을 꼭 믿으시고 하나님 앞에 꼭 겸손한 사람 되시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런데 여러분, 우리가 이렇게 겸손해야 한다고 했는데 겸손해야 하는 근본적인 이유는 뭘까요? 제가 근본적이란 말을 쓴 이유가 있어요. 하나님이 겸손한 자를 기뻐하신다, 그 인생을 존귀하게 하신다 그랬는데, 그렇다면 근본적으로 우리가 하나님 앞에 겸손해야 될 이유가 도대체 뭐냐 이거예요. 우리가 오늘 읽은 본문 시편 103편 14절부터 18절은 우리가 하나님 앞에 겸손해야 될 근본적인 이유가 무엇인지를 말씀해주고 있는데, 먼저 한번 우리 14절부터 18절 말씀을 쭉 읽어볼 거예요. 같이 읽을 텐데 어떤 내용이 들어있는지를 한번 생각하시면서 같이 읽으면 좋겠습니다. 읽읍시다. 이는 그가 우리의 체질을 아시며 우리가 단지 먼지뿐임을 기억하심이로다. 인생은 그날이 풀과 같으며 그 영화가 들의 꽃과 같도다. 그것은 바람이 지나가면 없어지나니 그 있던 자리도 다시 알지 못하거니와 여호와 인자하심은 자기를 경외하는 자에게 영원부터 영원까지 이르며 그의 의는 자손의 자손에게 이르리니 곧 그의 언약을 지키고 그의 법도를 기억하여 행하는 자에게로다. 성경은 말씀하고 있어요.
우리가 겸손해야 될 근본적 이유가 뭐냐? 첫 번째 이유가 바로 이겁니다. 우리의 체질이 먼지이기 때문이다. 우리 14절만 다시 한번 읽어봐요. 14절 시작. 이는 그가 우리의 체질을 아시며 우리가 단지 먼지뿐임을 기억하심이로다. 여기서 체질이란 말이 나오는데 그 뜻이 뭐냐면 본질이라는 의미를 갖고 있습니다. 다른 말로 하면 재료라고도 표현할 수 있어요. 하나님이 우리를 만드셨기 때문에 우리의 체질 본질을 제일 잘 아신다는 거예요. 즉 하나님이 우리를 만드실 때 어떤 재료로 만들었는지를 누가 제일 잘 아신다? 하나님이 제일 잘 아신다. 세상의 모든 물건은 재료가 있습니다. 나무가 되었든 쇠가 되었든 플라스틱이 되었든. 그런데 그 물건이 어떤 재료로 만들어진지는 누가 제일 잘 알까요? 그 물건을 만든 사람이 제일 잘 알지 않겠어요? 그거 내가 만들었는데 나 그거 만들 때 재료가 뭐뭐뭐가 들어갔어. 제일 잘 알죠. 그렇다면 우리 인생을, 우리 몸을, 우리 삶을 만드신 분은 하나님이신데 어떤 재료로 만들어졌는지는 하나님보다 잘 아는 게 누가 있겠습니까? 자, 그런데 여러분들도 아시잖아요. 우리 몸이, 우리 인간이 뭘로 만들어졌죠? 뭘로? 답이 벌써 나와버렸네. 흙으로 만들어졌다. 맞아요. 흙이에요. 창세기 2장 7절 말씀 볼까요? 시작. 여호와 하나님이 땅의 흙으로 사람을 지으시고 생기를 그 코에 불어넣으셨으니 사람이 생명이 되니라. 그렇죠. 하나님은 흙으로 사람을 만드셨다. 여러분 잘 알고 계세요. 우리 인간의 원재료가 흙이라는 거예요. 근데 여러분 자세히 보세요. 그냥 흙이 아닙니다. 창세기 2장 7절에 뭐라고 나와 있냐면 땅의 흙이라고 돼 있어요. 분명히. 그래서 우리가 모든 예수 믿는 사람들은 아, 하나님이 사람을 흙으로 만드셔서 다 아는데 사실은 정확히 아는 게 아닙니다. 그래서 오늘 설교를 듣고 나면 정확히 좀 아시면 참 좋겠어요. 하나님이 사람을 땅의 흙으로 지으셨다. 이 땅은 히브리 말로 아다마라고 합니다. 토양, 토양. 우리가 일반적으로 알고 있는 흙이에요. 이 아다마라는 히브리 말에서 뭐가 나왔냐? 첫사람 이름이 아담입니다. 아담이 아다마에서 나온 거예요. 그러니까 사람이 흙에서 나왔다, 이런 뜻이죠. 그런데 그 땅 아다마 중에서도 하나님은 땅의 흙으로 사람을 만드셨다고 했어요. 흙이란 말은 히브리 말로 다릅니다. 아파르라고 하는 말을 쓰고 있어요. 이 말이 대단히 중요한데 여러분, 이 아파르란 말은 일반적인 흙이 아닙니다. 좋은 흙이 아닙니다. 식물이 잘 자랄 수 있는 좋은 흙이 아니라 습기가 전혀 없이 바짝 마른 흙이에요. 바람이 불면 휙 하고 흙먼지가 되어 날리고 마는 메마른 흙을 뜻합니다.
그래서 이 아파르란 말을 우리말로 뭐라고 번역하냐? 신기한 게 성경의 번역이 다 달라요. 그래서 창세기 2장 7절은 흙이라고 돼 있지만 아까 읽은 시편 104편 말씀에는 먼지 티끌이라고 번역을 하고 있습니다. 왜 그러냐? 하나님이 우리를 어떤 재료로 만드셨냐 이거예요. 여러분 다들 알고 계시잖아요. 하나님이 흙으로 우리를 빚으셨어. 그런데 그 흙이 뭐냐? 인간의 재료인 흙이 절대로 좋은 흙이 아니라는 겁니다. 도자기를 멋지게 빚거나 농사를 잘 지을 수 있는 그런 옥토, 좋은 흙이 아니라는 거예요. 아무짝에도 쓸모없는 먼지, 티끌과 같은 메마른 흙이다. 바람 불면 흙먼지만 풀풀 날리는 말라붙은 흙이라는 겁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 시편 우리 말씀으로 다시 돌아갑시다. 우리 시편 103편에 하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시냐? 하나님이 우리를 만드신 재료가 흙이다. 그런데 정확하게는 그냥 흙이 아니라 뭐라 그랬어요? 먼지요 티끌에 불과하다. 그러니까 너희가 겸손해야 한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여러분 기억하십시오. 우리의 원재료가 그렇게 좋은 재료가 아니올시다. 재료가 뭐라고요? 흙은 흙인데 좋은 흙 절대 아니고 먼지고 티끌이다. 바람 불면 흙먼지나 날리고 마는, 농사도 못 짓고 도자기조차, 아니 그릇 하나도 참 만들지 못하는 아무짝에도 쓸모없는 바짝 메마른 흙에 불과하다. 겸손이란 말이 영어로는 humility란 말을 씁니다. 그런데 이 humility란 말은 어원이 라틴어 humus라고 하는 말에서 나왔습니다. 뜻이 뭐냐? 흙이란 뜻이에요. 아하, 인간은 흙에서 나왔구나. 성경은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하고 계신 겁니다. 겸손해라, 절대로 교만하지 마라. 너는 원재료가 뭐다? 흙이다. 그런데 좋은 흙 아니야. 먼지나 티끌 같은 흙이다. 하나님이 사람을 흙으로 만드신 이유는 우리가 내 본질이 나를 만든 원재료가 연약한 흙일 뿐만 아니라 그것도 먼지요 티끌처럼 못난 흙이라는 사실을 분명히 알고 절대 잘난 체하지 말고 겸손해야 한다. 전능하신 하나님만 의지하며 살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먼지가 교만할 수 없는 것 아닙니까? 만약 우리를 하나님 만드신 원재료가 금이나 은이나 좋은 보석이면 우리는 큰 소리 칠 수 있어요. 나 이 정도야? 나 좋은 재료로 만들어졌어? 그런데 금도 아니고 은도 아니고 흙이랍니다. 벌써 고개 팍 숙여야 됩니다. 아이고, 흙이란다. 그런데 그 흙도 좋은 흙이 아닌 먼지고 티끌에 불과하다. 그러면 우리는 고개를 숙이는 정도가 아니라 완전 땅에 머리를 박고 납작 엎드려야 되는 겁니다. 이렇게 별 볼 일 없고 쓸모도 없는 재료로 만들어진 우리가 어떻게 큰 소리치고 교만할 수 있겠습니까? 그러니 하나님, 나는 정말 별 볼 일 없는 자고 아무짝에도 쓸모없는 자입니다 하고 겸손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꼭 기억하십시오.
우리가 겸손해야 될 두 번째 이유가 있어요. 우리 인생이 뭐와 같다 그랬습니까? 풀과 같고 우리 영화는 들의 꽃과 같기 때문이다. 15절 16절 말씀 함께 읽습니다. 인생은 그날이 풀과 같으며 그 영화가 들의 꽃과 같도다. 그것은 바람이 지나가면 없어지나니 그 있던 자리도 다시 알지 못하거니와. 시편 103편은 우리 인생이 풀과도 같고 그 영화는 들의 꽃과도 같다 그랬습니다. 여러분, 들에 피어있는 풀들과 들꽃의 특징이 뭔지 아세요? 이쁘죠? 그런데 그렇게 생명이 길지 못하다는 겁니다. 풀과 들꽃은 수명이 기껏해야 몇 주, 몇 달 못 갑니다. 어떨 때는 며칠 지나고 나면 벌써 져버립니다. 그래서 성경에서 풀과 들꽃이란 말이 나올 때는 인생의 덧없음, 순식간에 사라지고 마는 인생이라는 것을 뜻합니다. 또한 16절 말씀처럼 풀이나 들꽃은 바람이 한번 휙 지나가면 다 시들어서 없어지고 말아요. 그래서 그 있던 자리조차 기억하지 못한다. 어제 여기 들꽃 피어 있었는데 어디 갔지? 그 자취조차도 남지 않는다는 거예요. 그래서 풀이나 불꽃 같은 우리 인생은 잠시 피었다가 사라지고 마는 덧없는 인생이며 인간의 영화와 영광, 성공도 절대로 오래 지속되지 않는다는 뜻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겸손해야 한다. 중국 고사성어에 이런 말이 있습니다. 권불 10년이요 화무 11홍이다. 뜻을 풀어보면 아무리 큰 권세도 10년은 절대 못 간다. 그리고 아무리 고운 꽃도 열흘 이상 붉게 피지 못한다. 가끔 꽃을 주시는 분이 계세요. 참 예뻐요. 그래서 제가 이제 감상하려고 딱 방에다 갖다 놨는데 며칠 지나고 보면 다 시들었습니다. 세상의 모든 영광과 권세는 아무리 크고 화려해도 결코 오래 갈 수 없다는 뜻이지요. 그래서 성경은 말씀합니다. 내 인생이 아무리 길다 한들 풀이나 들꽃처럼 금세 피었다 지는 인생인 것이고, 내 부귀 영화 성공 권세가 아무리 크다 한들 들꽃처럼 금세 지고 만다. 그러니 하나님 앞에서 겸손해라. 나폴레옹이 황제가 돼서 기세 등등 온 세상이 내 것 같고 내 사전에 불가능은 없다, 뭐든지 할 수 있을 것 같고 심지어 하나님보다 내가 더 위인 것처럼 느껴졌을지 몰라도 그 모든 것은 착각에 불과하다. 그의 인생도 외롭고 쓸쓸하게 마친 것처럼 너의 인생 역시 그러하니 하나님 앞에 절대 착각하지 말고 교만하지 말고 겸손해라. 오직 하나님의 은혜만 의지하며 살아야 한다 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겸손해야 될 마지막 세 번째 이유 같이 읽어볼까요? 오직 여호와 인자하심과 의만 영원하시기 때문이다. 17절 18절 말씀 함께 읽어요. 시작.
여호와의 인자하심은 자기를 경외하는 자에게 영원부터 영원까지 이르며 그의 의는 자손의 자손에게 이르리니 곧 그의 언약을 지키고 그의 법도를 기억하여 행하는 자에게로다.
그의 법도를 기억하여 행하는 자에게로다. 자, 앞서 설명한 내용하고 이렇게 연결해서 생각을 해보죠. 인간의 재료는 흙이다. 좋은 흙은 아니다. 먼지고 티끌이다. 그러니까 겸손해라. 인생은 풀과 같고 영화는 들꽃과 같다. 그러니까 겸손해라. 그런데 17절에 이르러서 시인은 이렇게 고백하고 있는 거죠. 이렇게 들의 풀과 들꽃 같은 인생은 다 유한하고 오래가지 못하고 언젠가는 다 시들고 마는데, 흙에서 온 생명도 언젠가 끝나면 흙으로 돌아가고 마는데, 세상에 그 어떤 사람도 그 어떤 것도 영원한 것은 없지만 오직 무엇만이 영원하다 그랬어요. 여호와의 인자하심은 영원하도다. 하나님의 의는 자손 대대로 영원하도다. 여호와의 인자하심은 영원부터 영원까지 이르며 여호와의 의는 내 한 세대에만 미치는 것이 아니라 그 자손과 자손까지 대대손손 영원히 미칠 것이다. 그런데 조건이 있어요. 모든 사람에게 그런 건 아니고요. 우리 18절 말씀 보면은 여호와의 언약을 지키고 그의 법도를 기억하고 행하는 자에게 영원한 인자하심과 의를 베풀어 주실 것이다. 기억하세요. 그래서 앞서 말씀드린 대로 우리는 절대 교만하지 말고 겸손해야 한다. 겸손히 하나님의 인자하심과 의를 의지해야 한다. 영원하신 하나님의 자비하심과 의를 붙잡고 살아야 한다. 그래야 너와 네 자손이 영원히 복을 누리게 될 것이다. 여러분, 이 약속의 말씀을 꼭 믿으시기 바랍니다. 오늘 말씀을 듣고 여러분이 꼭 기억하실 진리가 하나 있어요. 이거 잊지 마세요. 여러분 한번 따라 하시겠습니까? 하나님은 겸손한 자만 쓰신다. 다시 한번요. 하나님은 겸손한 자만 쓰신다. 하나님은 언제나 겸손한 자를 들어 쓰시고 교만한 자를 낮추시기 때문에, 여러분 성경 보세요. 한 번도 단 한 번도 하나님이 높은 자를 들어 쓰신 적이 없어요. 이미 높아져 있는데 낮은 자를 높이셔서 들어 쓰셨지 높은 자를 쓰신 적이 없다. 왜 그러셨을까요? 그래야 내가 한 줄로 착각하지 않기 때문이에요. 높은 자를 갖다 쓰면 무슨 일이 벌어졌을까요? 내가 자격이 있지. 내가 할 만한 사람이니까 하나님 쓰셨지. 이 착각한다니까요.
내가 했다? 내가 이렇게 애쓰고 노력해서 한 일이야 하고 착각하는 순간에 우리는 하나님께 버림받게 됩니다. 우리가 한 일이 아닌데 내가 했다고 그러기 때문에. 하나님이 하신 일인데 내가 했다고 착각하면 하나님이 버리신다는 겁니다. 지난주일 말씀 나눈 이스라엘의 초대왕 사울이 바로 대표적인 인물이죠. 지난주에 설명했잖아요. 왕이 되기 전에 사울은 모든 면에서 완벽한 조건을 갖춘 사람이었다. 외모로 보나 신앙으로 보나 인격으로 보나 성품으로 보나 어느 면에서 모든 면에서 완벽한 사람이고 이스라엘 초대왕에 오르는데 조금 더 손색이 없었던 사람이었다. 그런데 그 많은 좋은 조건 중에 하나님이 제일 중요하게 보신 조건이 뭔지 아세요? 뭘까요? 겸손이에요. 지난주에 말씀 들었죠? 사무엘이 사울을 왕으로 삼으러 갔어요. 사울 어딨냐? 왜요? 왕으로 삼으려고 그런다. 아, 반갑습니다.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저 할 만한 사람이죠. 그러지 않았잖아요. 짐보따리 사이에 숨었다 그랬어요. 왜 숨어요? 부끄러워. 나 같은 사람이 어떻게 왕이 돼? 겸손함이죠. 그래서 하나님은 이 겸손을 다른 모든 조건보다, 여러분, 사울의 집안이나 외모나 능력, 성격 이거 중요해요. 하나님이 그것도 다 보십니다. 그러나 그 중에 겸손을 제일 중요하게 보시고 그를 들어 올려서 그를 왕으로 삼으신 거란 말이에요. 근데 왕이 된 후에 사울은 이 겸손을 잃어버리고 말지요. 하나님 뜻이 아닌 내 뜻과 고집을 앞세우게 되었습니다. 어느새 하나님께 불순종하고 교만하여 나폴레옹처럼 몰락의 길로 걸어가고 있었던 것입니다. 결국 하나님은 결론이 어떻게 됩니까? 사울만 버리신 게 아니에요. 사울의 모든 자녀들과 그 모든 가족들을 다 버리셨어요. 기억하십시오. 우리가 겸손을 잃어버리는 순간 우리도 이렇게 됩니다. 성경의 위대한 인물들을 보세요. 그들은 처음부터 모든 조건을 갖춘 사람이나 아니면 처음부터 위대한 사람이 아니었습니다. 오히려 그들은 고난을 당해 부서지고 엎어질 때, 참 이상하죠. 성경에 보니까 위대한 사람들은 한결같이 고난을 겪어요. 왜 그럴까? 그들이 고난을 세게 당해가지고 막 부서지고 엎어집니다. 인생의 굴곡을 겪으면서 자신이 산산이 깨집니다. 그래서 어떻게 되냐? 낮아지고 또 낮아져서 저 바닥까지 더 이상 내려갈 데가 없을 정도로 완전히 낮아져서, 아이고 나는 이제 끝났구나, 내가 할 수 있는 일이 아무것도 없네 하는 그 순간 하나님이 그들을 쓰셨습니다. 왜냐? 그들이 더 이상 자기 자신을 의지하지 않게 되었기 때문이에요.
인생의 막다른 코너에 몰려서 결국 나는 아무것도 할 수 없고 나는 정말 못난 자라서 아무것도 못한다고 할 때, 그래서 철저히 하나님의 은혜만 의지할 수밖에 없게 되었던 그 상황이 되었을 때 하나님은 이제 됐다, 너 준비 다 됐다 하고 그들을 들어 쓰셨다는 것입니다. 이게 바로 하나님의 사용 공식, 인생 사용 공식입니다. 이 공식이 뭔지를 여러분 꼭 기억하셔야 돼요. 하나님이 우리 인생을 사용하시는 공식이 뭐냐? 우리가 고난을 당해요. 실패를 겪어요. 그래서 내 인생이 막 철저히 깨지고 막 부서져 버립니다. 그럼 어떻게 됩니까? 인생의 저 맨 밑바닥 더 이상 내려갈 수 없는 데까지 딱 내려가요. 그러면 그때 아이고 나는 아무것도 아니구나, 내가 할 수 있는 일이 아무것도 없네 하고 깨달아요. 바로 그때 하나님은 그들을 들어 쓰신다. 이게 하나님의 공식, 인생 사용 공식. 목사님, 그거 어느 구절에 나옵니까? 어느 성경 한 구절에 나오는 게 아니에요. 성경 전체와 모든 인물들을 다 종합해 보니까 딱 이 공식이 나오는 거죠. 성경이 위대한 인물 중에 이 공식에서 벗어난 사람은 단 한 명도 없습니다. 여러분, 이 공식도 오늘 꼭 기억하십시오. 그래서 하나님은 애굽의 왕자로 40년을 자신만만하게 살던 모세를 내 힘으로, 내 주먹으로, 그래서 주먹부터 나가잖아요. 내 동족 히브리인들을 구할 수 있다라고 자신하던 모세, 이거 도저히 쓸 수가 없었어요. 그래서 저 미디안 광야로 쫓아보내셔서 신기한 게 딱 40년, 애굽의 왕자로 자신만만하게 살던 40년과 똑같은 40년 시간을 깨지고 부서지게 하시고 낮아지게 만드셔서 그를 사용하시는 겁니다. 신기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하나님이 미디안 광야 떨기나무 불꽃 가운데서 나타나셔서 모세를 부르십니다. 모세야, 내가 너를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구원하려고 한다. 이렇게 말씀하셨을 때 모세가 뭐라고 대답을 했을까요? 아, 하나님, 저 훈련 잘 받았습니다. 준비되어 있습니다. 오실 줄 알았습니다. 그렇게 말 안 했죠. 출애굽기 3장 11절입니다. 함께 읽읍시다. 모세가 하나님께 아뢰되 내가 누구이기에 바로에게 가며 이스라엘 자손을 애굽에서 인도하여 내리이까. 이게 무슨 말입니까? 내가 누군데? 나 같은 것이 어떻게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을 구원하는 지도자 역할을 내가 어떻게 감당합니까? 저는 못합니다. 저는 아무것도 아닙니다. 그렇게 모세가 대답했을 때 하나님이 야, 이 못난 놈아, 너 왜 이렇게 쪼그라들고 위축됐냐? 자신감 좀 되찾아라. 그렇게 말씀하시지 않았어요. 그 말씀을 듣고는 너무 반가워하시면서 그래, 이제 됐다. 너 모세 드디어 준비가 다 됐구나 하고 기뻐하시면서 그를 들어 쓰신 것입니다. 그래서 위대한 복음 설교가 무디 선생은 이런 말을 했습니다. 모세는 40년 동안 자신이 무엇이 된 줄로 알고 살았다. 이때 모세는 I am something의 사람이었다.
우리 그런 말 많이 하잖아요. 너 뭐 되냐? 자기가 뭐 된 줄 알고 살았다는 거예요. 나는 뭔가 되는 사람이야. 나는 뭔가 있어. 그리고 40년을 살았어요. 그런데 미디안 광야에서 40년 동안 모세는 자기가 아무것도 아니라고 생각하며 살았다. 이때 모세는 I am nothing 이 사람이었다. 그렇습니다. 우리가 무엇이라도 된 줄 알고 내가 뭘 할 수 있다고 생각할 때 우리는 아무것도 할 수 없게 됩니다. 왜냐? 하나님이 안 도와주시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우리가 아무것도 아님을 깨닫고 하나님, I am nothing입니다. 나는 아무것도 아닙니다. 나는 아무것도 할 수 없습니다. 라고 고백할 때 우리는 비로소 모든 것을 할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왜냐? 하나님이 도와주시고 하나님이 나를 들어 쓰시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이것이 바로 겸손의 이유, 겸손의 근본적인 이유입니다. 우리가 하나님과 사람들 앞에서 겸손해야 할 이유인 것입니다. 이 이유를 절대 잊지 마시고 겸손 또 겸손합시다. 혹이라도 살다가, 그리고 특별히 좀 교회에서나 하나님 일을 할 때 내 속에서 이 교만이 말이죠, 스물스물 올라올 때가 있어요. 제가 스물스물이란 말을 썼거든요. 정말 그래요. 슥 하고 올라옵니다. 제가 살면서 목회하면서 경험해 본 바에 의하면은 저도 그런데 뭐 좀 큰 일을 한번 했을 때, 좀 중요한 일을 한번 끝나고 나면은 제 속에서 뭐가 스물스물 올라와요. 아유, 내가 좀 했어. 내가 애 좀 썼어. 야, 참 수고 많이 했지. 이런 마음이 막 올라와요. 그럴 때. 그리고 또 내가 열심히 했는데 사람들이 인정을 안 해주고 몰라줘요. 그럼 막 섭섭한 마음 들잖아요. 그럴 때 다시 말씀드릴까요? 내 안에서 뭔가 일을 이루었을 때 스물스물 교만이 고개를 들고 올라와요. 아니면 내가 열심히 했는데 사람들이 아무도 몰라줘. 섭섭해. 그럴 때 있으면 내 스스로에게 이렇게 되뇌고 반복을 하셔야 돼. 자기 자신에게. 야, 너는 재료가 흙이야. 아니, 그것도 흙 중에서도 좋은 흙도 아니야. 먼지고 티끌이야. 네 인생은 풀과 같고 너 아무리 애쓰고 수고해봐라, 성공하고 영광 누려봐라, 풀의 꽃과 같은 것이다. 정신 차려라. 자기 자신에게. 그리고 하나님 앞에 엎드려라. 그러면 우리는 비로소 다시 겸손해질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 겸손을 인하여 하나님께 영원토록 귀하게 쓰임받는 사람이 될 수 있는 줄로 믿습니다.
기도합시다. 하나님 아버지, 참 이상합니다. 어떨 때는 자신감도 떨어지고 자존감도 떨어져서 실망하고 낙심하고, 나 같은 사람이 뭘 할 수 있으랴, 내가 왜 사나까지도 갔다가, 때로는 조금만 좋은 일 있고 조금만 잘 되는 것 같으면 내가 다 했다, 내가 애 좀 썼다, 그렇게 교만해지고 그렇게 하늘 위로 올라가 버리는 우리들의 모습입니다. 주님 우리에게 말씀하셨습니다. 겸손해야 한다. 왜 겸손해야 되냐? 네가 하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너는 흙이다. 내가 너를 만든 원재료는 먼지고 티끌에 불과하다. 네 인생 아무리 잘 나가도 풀과 같고, 네 영광 성공 아무리 커도 들의 꽃과 같은 존재이니 겸손하고, 세상에 영원한 것 아무것도 없으니 오직 영원하신 하나님의 인자하심과 그 은혜를, 그 의를 의지하고 붙들고 살아라. 그래야 내가 너에게 영원한 복을 주리라. 내가 너를 영원히 들었으리라. 오늘 이 말씀 마음에 새기고 또 새기면서 우리들도 그리고 우리의 자녀들과 자손들도 영원히 하나님께 쓰임받는 겸손한 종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